이번에는 댓글 링크도 저품질 걸린다 라는 내용하고 키워드 선정 방법 및 좋은 키워드를 일부 공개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쿠파스 저품질 관련해서 어떻게 하면 피할 수 있을까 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고, 최종적으로는 제가 현재 진행 중에 있는 씨피에이와 유광 쪽, 즉 유료 광고를 말하는 거예요. 페이스북 등을 주로 활용하는데 이 부분을 이제 지금 테스트 중에 있어요. 저도 공부하고 있고요. 장기적으로는 현재 몇몇 지인들이 운영하는 회사와 연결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관심 있는 분들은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일단 제가 전체적인 아웃라인을 이야기했는데요. 첫 번째로 먼저 댓글 링크 저품질, 이게 무슨 말이냐? 제가 직접 운영하고 저품질에 걸린 블로그를 공개하겠습니다. 이전에 한 달 정도? 한 달 정도 운영했고, 글수는 현재 칠십오, 하루에 세 개에서 네 개 정도의 글을 썼고요. 초반에는 방송 이슈 글 관련해서 썼다가 어느 정도 지수를 높이고 있는 상태에서 이제 후에는 제가 리뷰 글 위주로 하루에 세네 개 정도의 포스팅을 했습니다. 리뷰 글 같은 경우를 봤을 때, 뭐 홈플래닛? 플래닛을 봤을 때 이렇게 보잖아요. 그러면은 쿠팡을 넘어갔을 때 이렇게 이 상품평도 중요하거든요. 그래야 이제 전환율과도 이어지니까, 이 키워드가 아무리 좋다 해도 상품평이 너무 좋지 않거나 없거나 하면은 전환율이 높지 않게 나타나더라고요. 이렇게 뭐 이 키워드 자체는 띄어쓰기나 뭐 기타 여러 가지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차이도 커요. 사실 예를 들면 지금 제가 또 포스팅한 건데 고려은단 뭐 비타민C 천육백 정 이렇게 띄어쓰기 하지 않고 붙인 경우 최종 조회수가 이렇게 나오고 문서수는 오십이. 근데 이거를 만약에 그냥 이렇게 해서 해볼게요. 뭐 이 정도만 해볼까요? 이 정도만 이렇게만 했을 때 전혀 달라지죠. 문서수나 이런 부분들. 방금 말한 부분이 이런 부분이죠. 키워드 선정 방법 및 좋은 키워드 공개. 그리고 댓글 링크 같은 경우 뭐 저품질 걸린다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제가 링크를 다 댓글로 해서 링크를 달아봤어요. 이렇게 이렇게 넘어간 거죠. 바로. 처음에는 이게 아무래도 본문 포스팅이 아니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는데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한 달 정도밖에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바로 저품질 걸렸어요. 내용 같은 경우를 봤을 때 사실 어, 엄청 정성글은 아니죠. 그냥 준 정성글이라고만 볼게요. 그냥 간단하게 뭐 한 건 아니지만 이미지도 다 재가공을 했고 글도 제가 다시 또 작성을 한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된 겁니다. 네, 다른 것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했어요. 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꼭 링크만의 문제는 아니다라고 제가 생각을 하게 된 거고, 네, 그런 부분을 좀 감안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는 방금 말한 것처럼 키워드 선정 방법 및 좋은 키워드 공개에 대해서 제가 하나 오픈했고 또 하나 오픈을 해볼게요. 몇 가지를 한번 오픈을 해볼게요. 일단 뭐 많지는 않아요. 칠십 몇 개밖에 안 되는데, 뭐 다른 블로그 지금 저품질 걸린 블로그 하나 더 있는데 거기에도 한 이백 개 가까이 되는 글이 있으니까 제가 차차 공유를 할게요. 뭐 지금 mountain equipment 캠핑 체어 같은 경우 이런 거 봤으니까 현재 캠핑 시즌이 조금 이제 벗어났죠. 그래서 예전에 여름 때는 이 부분이 좀 많이 연결이 됐어요. 판매로 전환율도 좀 높게 나왔고요. 이렇게 예. 오늘 두 개 오픈을 해볼게요. 일단 쿠파스 저품질 같은 경우는 아까 계속 얘기했던 건데 사실 피하기 힘들다고 봐야 돼요. 일, 일일 포스팅 양이 많든 적든, 적든 간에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면 저품은 거의 걸린다고 봐야 돼요. 특히 이제 신생 블로그 같은 경우를 예를 들어서 말하는 거예요. 새로 블로그를 개설해서 하루에 포스팅 양이 어느 정도에 따라 물론 약간 차이가 있지만 한 달 정도면은 거의 저품질에 걸린다. 단타성으로 보고 블로그를 아예 계속 개설하고 다시 또 없애고 개설하고 없애고 하는 방법을 택하든지, 아니면은 이제 성장형으로 계속해서 운영을 하든지, 그 중간 형태를 이제 맞춰, 어, 사실 이 부분을 조율하기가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 부분. 대신 이제 비율을 맞춰서 어느 정도 조절하느냐에 따라서 그게 관건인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정보성 글을 뭐 최소 육 이상, 쿠파스 글을 사 이하로 갔을 때 어느 정도 버틴다고 저는 봐요. 일단은 제가 직접 테스트해본 부분은 이게 뭐 전부는 아니지만, 어, 이 부분을 다 일일이 다 테스트해볼 수는 없지만 육에서 사, 그러니까 이 정보성 글 비중이 육 이상이 돼, 육, 칠, 팔 뭐 이 정도 이상이 될수록 이제 운영하고 있는 뭐 성장형 블로그에 가깝게 된다고 볼 수 있죠. 정보성 글이 많을수록 어쨌든 유리하다. 정보성이냐 아니면 뭐 광고성이냐 이 판단은 다른 부분은 모르겠지만 가장 우선적으로 보는 거는 체류 시간으로 판단을 하는 것 같아요. 체류 시간. 즉 글에 얼마큼 머물 수 있느냐, 이 부분이 이 저품질과도 또 연결되는 부분이니 참고해 주세요. 아, 복합적인 부분이지만 링크적인 부분도 물론 큰 이유가 있죠. 뭐 특히 쿠파스 같은 관련된 거는 바로 링크가 직접적인 영향을 끼치는데, 링크적인 부분 외에 포스팅 내용, 즉 문구나 그 들어가는 내용들, 용어, 그 다음에 유사 문서, 이미지 포함해서 이런 부분들이 가장 큰 이유겠죠. 아, 가장 큰 이유라고 생각이 돼요. 오히려 내용적인 부분이 더 큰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단 뭐 쿠팡글 같은 경우는 링크가 바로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거고요. 한 가지 더 테스트를 할 예정인데, 그 뭐냐면 링크 없이 기존에 저품질 났던 블로그 내용 그대로를 새로 지금 만드는 개설한 블로그가 있는데 거기에 재가공을 하겠죠. 이미지랑 그런 제 재가공해서 붙여넣기를 해볼 거예요. 그래서 과연 링크 없이 이 내용만으로도 저품질이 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이제 이걸 갖고서는 이제 쿠파스를 하지 않고 씨피에이 쪽으로 관련해서 내용을 진행해 볼 생각입니다. 쿠팡 파트너스는 분명 매력적인 부분이긴 하지만 다타, 단타성이냐 아니면은 성장형이냐 이 두 가지로 나뉘는 게 현재로서 최종적인 제 결론이고요. 그 중간 형태에서 어느 정도 비율을 맞춰서 또 링크 부분, 기술적인 부분도 해결해서 얼마큼 오랫동안 블로그를 살아있게, 어떻게 보면 아예 죽지 않게, 저품질 되지 않게 하는 방법을 찾아내느냐가 가장 중요한 어떻게 보면 부분이, 아니, 큰 발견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이미 그렇게 하고 있는 분도 있겠지만 블로그만으로는 사실 이게 쉽지 않다는 게 결론이고, 단타성이냐 성장형이냐 중간 형태는 어느 정도 음, 정보성과 쿠팡 관련된 글의 비율을 맞추느냐, 그 차이인 것 같아요. 그걸 얼마큼 어떻게 해결하느냐가 건인 거죠. 어쨌든 현재 씨피에이도 마찬가지 뭐 광고성 외부 링크 빠지는 부분을 종합했을 때 저품질을 블로그 했을 때 피할 수는 없겠죠. 근데 다른 부분들 유료 광고나 아니면 기타 다른 방법을 병행해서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장기적으로는 회사들과 직접 연계를 할 수 있는, 어, 직접 연계를 할 생각을 갖고 지금 진행을 하고 있어요. 어쨌든 이쪽으로 관심이 있는 분들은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 제가 하단부에 링크를 달 거예요. 그 관련된 링크를 보고선 구매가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